E, 환경, S, 사회, G, 거버넌스 합쳐서 ESG 경영은 요즘 기업들의 필수적인 경영 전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이 정확히 무엇이고 왜 기업들은 ESG 경영을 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이에스지라는 용어는 피알아이, 즉 책임투자 원칙의 그 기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출발한 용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즉 투자 대상의 어떤 기업이 기후변화, 환경, 뭐 친화적인 경영을 하는지, 그리고 인권, 노동, 안전, 또는 공정거래, 뭐 소비자 이슈, 반부패, 뭐 지역사회 참여와 발전 뭐 등과 같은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경영을 하는지, 그리고 의사결정 구조의 어떤 과정 속에서 지배구조가 얼마만큼 민주적이고 건전한지 평가해서 투자의 판단, 고려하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가 있죠. 왜 ESG 경영을 할 수밖에 없는가? 투자자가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피알아이, 그러니까 책임투자 원칙과 관련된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이에스지에 관련된 내용을 기업들한테 요구를 하고 있고요. 피알아이에 가입된 수가 삼천 개가 넘습니다. 이들의 자산운용 규모도 백조 달러가 넘죠. 또 하나는 전 세계의 어떤 사회책임 투자, 이 투자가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사십조 오천억 달러에 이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업의 신용평가는 재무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신용평가할 때 이에스지를 반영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고객과 소비자 그리고 시민사회가 이에스지를 기업과 금융기관들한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이에스지에 대한 규제가 상당히 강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기업의 ESG 정보 공개 요구가 자율에서 현재 의무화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불평등, 뭐 실업, 또 생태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문제, 기후변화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배제적 성장에서 포용적 성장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주주자본주의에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로 가고 있다. 세 번째는 고탄소 사회에서 저탄소 사회, 더 나아가서 탈탄소 사회로 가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의 가장 큰 부분은 자본이 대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본이 사실은 움직이지 않으면 사회 변화가 일어나지 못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면서도 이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일을 하면서도 사회적인 임팩트를 추구하면서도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과정으로 수렴되는 거거든요. 바로 그 안에 있는 그 수렴되어 있는 부분이 뭐 책임 투자, ESG 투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ESG 투자에 모든 자본들이 현재 움직이고 있다. 이런 점에서 이에스지가 기본적으로 뜨고 있고 중요하게 기업들한테 다가서고 있다는 부분이죠.
기후위기 문제는 기업들이 이렇게 변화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것 중 하나입니다. 기후위기 대응 관점에서의 ESG 경영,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 금융투자의 관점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후변화 리스크에는 전환 리스크가 있고 물리적 리스크가 있습니다. 전환 리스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떤 사회의 패러다임 변함으로 인해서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것보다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더 싸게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자산 가치는 화석연료에 투자되고 있지만은 자산 가치는 백으로 놓고 봤을 때 앞으로의 전환 리스크하고 물리적 리스크에 의해서 이 자산 가치는 오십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오십에 대한 부분에 갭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갭들이 곧 금융위기를 낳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금융위기 초래 가능성을 막기 위해서 뭐 국제적으로 지이십 재무장관하고 중앙은행장 회의에서는 티씨에프디, 즉 기후 관련 재무정보 공개 타스크포스라는 것을 만들어서 금융기관이 어떻게 기후변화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는지를 재무적인 부분으로 이것을 공시를 하라라고 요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엔지에프에스라는 게 있습니다. 금융기관들을 감독할 때 기후변화 리스크를 감안해서 자산 건전성에 감독을 해라 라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융기관들이 기후변화에 관련된 내용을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기업들한테 정보 공개를 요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들이 온실가스를 얼마만큼 배출을 하는지, 거버넌스는 어떤지, 또 기후변화 관련된 목표라든지 우리가 투자한 기업이 고탄소 산업이 많다 하게 되면 당연하게 규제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만큼 금융기관들은 돈을 갖다가 뺄 수밖에 없는 구조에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자본을 이동을 함으로써 기업들도 또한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렇게 요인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ESG 경영은 기업 입장에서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로 보입니다. 그러나 과연 현재 국내 기업들이 실제로도 이를 잘 이행하고 있을까요? 표면적인 말로는 누구나 하겠지만 실질적인 변화를 꾀하기에는 기업 환경 내외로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현재 이에스지라는 용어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유행을 한 게 이천십구 년, 이십 년 그런 점에서 보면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ESG 경영은 초기 단계에 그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많은 기업들이 이에스지가 무언가에 대한 첫 번째 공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공부를 어느 정도 마친 기업 같은 경우는 거버넌스를 이제 구축하는 단계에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사회 내에 ESG 위원회를 만든다든지 씨이오 직속에다가 이에스지에 대한 어떤 조직을 만든다든지 ESG 관련 담당자를 둔다든지, 문제점 중 하나는 이에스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직의 경영 관점에서 내재화시키는 것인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사업 발굴에 대한 측면으로만 보고 있는 것이죠. 그건 하나의 어떤 조직 관점이 아니라 대외적인 관점으로서 좀 보고 있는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에스지가 튼튼하게 되려면은 ESG 정보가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상당히 부족합니다. 산출되는 정보 공개를 한 데이터도 신뢰성이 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이에스지에 대한 어떤 평가가 쉽지는 않는 거고요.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이런 ESG 데이터를 가지고 특정 기업을 산업별로든 아니면 경쟁 기업별로든 비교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어떤 정보가 부족함으로써 비교 가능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이것이 부재함으로 인해서 네이밍만 이에스지라는 어떤 부분도 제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ESG 채권을 발행했는데 실제로 이것이 ESG 채권인지 아니냐에 대한 검증들 좀 부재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라도 ESG 경영을 통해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촉진하는 제도들도 있습니다.
배출권 거래제는 그 정부가 온실가스 배출 허용 총량을 첫 번째 정합니다. 그리고 각 기업의 배출권을 나눠주죠. 그 범위 내에서 온실가스를 배출하도록 하는 이런 정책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A라는 기업이 있고 B라는 기업이 있다 라고 했을 때 A라는 기업이 온실가스 감축을 많이 해서 배출권이 남을 경우에 B 기업의 남은 온실가스 배출권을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A라는 기업이 감축을 적게 해서 배출권이 부족할 경우에는 B 기업으로부터 부족한 배출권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시장 메커니즘 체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배출 한도를 정하는 방식은 총량 제한 방식, 즉 한 국가가 배출할 수 있는 배출권 양을 국제적 기준에 의해서 정하고 그 나라 기업에 할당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던 거죠. 올해부터는 삼 기가 진행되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상할당 비율을 십 퍼센트로 증가를 시킨 거죠. 적용 대상 업체도 육십구 개 업종에 육백팔십오 개로 확대를 했습니다. 가장 핫 이슈 중에 하나가 탄소 국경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국의 탄소 감축 노력으로 발생한 국내 산업의 추가 부담만큼 수입 상품에도 부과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내 상품 수출 시 감축 비용을 환급해주는 제도를 탄소 국경 제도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방식은 과징금이나 관세 방식으로 부과될 전망이고요. 지금 현재 유럽연합과 미국은 이런 탄소 국경 조정에 상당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드라이브를 좀 걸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점 봤을 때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한테는 상당한 어떤 위기로 이 부분이 작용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두 가지가 하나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탄소 중립을 목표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이백에 가입하는 것이 대표적인데요.
알이백은 전력 사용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이니셔티브거든요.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중간 단계로서 이천사십 년에는 구십 퍼센트, 이천삼십 년에는 육십 퍼센트의 달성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총 여덟 개가 현재 우리나라 알이백 기업으로 좀 가입돼 있고요. 특히 이제 알이백 가입할 때 심사, 검증이라든지 이걸 거치게 되는데, 특히 석탄 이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면밀하게 가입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알이백이 어떤 그린워싱을 수단으로 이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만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녹색 프리미엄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즉 한국전력의 약관을 변경함으로써 재생에너지로 그 전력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또 직접 피피에이가 있습니다. 아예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하고 실제 재생에너지 소비자하고 직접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우리나라는 이 모든 방식을 최근에 다 허용을 했고요. 이제는 기업들이 의지가 중요할 뿐 법이 없어서 제도가 없어서 알이백을 못한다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보다 빠른 에너지 전환을 위해 제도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후위기 대응 체계는 정부, 시민 공동체뿐 아니라 기업 측에서도 지금보다 더 철저하게 마련되고 개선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기후위기 대응의 가장 큰 핵심은 탈석탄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의 탈석탄 로드맵을 정부가 만들 필요가 있겠다. 녹색 프리미엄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좀 더 비싼 요금을 주고 이것을 구매하는 소비자가 하시는 우리나라는 적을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그런 전력 소비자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소비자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고요. 그것보다도 더 우선한 부분들이 깨끗하면서도 안전한 전기를 사용을 할 때는 그만큼의 비용을 부담을 해야 된다는 것이 사실 원리거든요. 그렇다면 전기 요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소비자 스스로가 인식을 하고 이런 불편한 진실을 기본적으로 수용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것을 받아들였을 경우에 우리나라의 어떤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부분이 더 한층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